Okay. Yeah. Hey. Yeah. Yeah. Hey. I met her off Tinder and she got a sister and both of them bad. I fucking them both and they both know about it and none of them mad. Like, what can I say? I'm really that nigga, I been in my bag. 'Cause I swear to God ain't a bitch on this planet that I couldn't have. I swear to God ain't a bitch on this planet that I couldn't have. I swear to God ain't a bitch on this planet that I couldn't have. I fucking them both and they both know about it.
오늘 요거 주말에 샌드위치 해먹을 재료랑 넣을 치즈랑 버터랑 레몬이랑 아주 간단하게 주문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지난주에 2번이나 해먹은 파스타거든요. 엄청 간단하고 느끼 느끼 느끼한 파스타가 드시고 싶을 때 엄청 간단하니까는 바로 보여드릴게요. 다른 레시피에는 레몬 껍질 같은 거 갈아서도 넣으시고 하던데 저는 귀찮아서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꾹꾹 짜서 넣을 거 이렇게 반으로만 썰어두면 되고, 요 갈아 먹는 치즈 요거는 넉넉하게 준비를 해두시고, 지난주에 이제 요 버터가 좀 남은 거를 보고 해 먹어야겠다라고 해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시 또 새롭게 레몬도 주문을 하고 치즈도 다시 하나 주문을 더 해서 이렇게 또 해 먹으려고 합니다. 엄청 간단하니까 편집도 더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레몬이 있으면 되고 하나만 있어도 괜찮은데 저는 새콤한 거 맛있길래 2개 넣을 거고요. 버터는 집에 있는 다른 버터, 네모난 버터 잘라서 듬뿍 넣으셔도 괜찮고, 저는 오늘 요거는 2개 까서 넣을 거고, 치즈는 먹으면서 계속 추가를 좀 하실 수 있게 넉넉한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진짜 뭐 없어요. 끝이에요. 면이 삶아지는 동안에 옆에 팬에다가
Okay. Yeah. Hey.
올리브 오일을 제법 두릅니다.
Yeah. Hey. I met her off Tinder and she got a sister and both of them bad.
버터를 투하.
I fucking them both and they both know about it and none of them mad.
<gasps> 냄새 너무 좋아요.
Like, what can I say? I'm really that nigga, I been in my bag.
이렇게 버터 향이 충분하게 올라올 때 편마늘을
'Cause I swear to God ain't a bitch on this planet that I couldn't have.
요 정도만. 요 파스타에는 너무 마늘 맛 저는 많이 들어가는 거 좀 흔해지는 것 같고 좀 별로더라고요. 알리올리오 같은 데는 마늘 막 때려 붓잖아요. 근데 여기는 요 정도만 넣습니다. 느끼하게 먹으려고 하는 파스타이기 때문에. 전 제가 요리를 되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좀 성의 있는 그런 요리는 잘 못하고 해본 적이 별로 없고, 그래도 좀 자취를 오래 했기 때문에 요리하는 게 익숙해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몇 가지는 좀 맛있게 잘 합니다.
주로 이제 좀 좋아하는 재료가 있으면은 많이 재료를 넣는 편이고, 요 파스타도 그 마제면 있잖아요. 식초 적셔서 먹게 되는 그런 느낌처럼 되게 제 스타일이에요.
이제 물이 좀 끓고 있어가지고 파스타 면을 넣을 건데, 사실 제가 지금 아침에 누룽지를 한 사발 먹은 상황이라서 진짜로 파스타 거의 1인분도 살짝 안 되게 만들 거예요. 근데 요만큼 더 넣겠습니다. 이렇게 요 정도 괜찮겠죠? 요 정도. 파스타면은 아시죠? 끓는 물에 면 넣고 나면은 좀 이따가 이제 소스에 볶는 시간 있으니까 7분 정도로 저는 면을 끓이고 있고, 파스타 냄비를 살까 말까 했는데 사실은 여러분도 파스타 되게 댁에서 자주 해 드시잖아요. 이 냄비 없을 때도 당연히 잘 해 먹었지만 샀더니 그냥 동선이랑 시간 딱 절약되니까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비싸더라고요, 이거. 어느 정도 끓었기 때문에 이렇게 딱 걸쳐 두시고, 걸쳐서 물을 조금 빼주시고. 근데 제가 면을 <laughs> 너무 조그만 것 같은데? <gasps> 이제 여기에 굉장히 오일이랑 또 버터가 두 동가리나 들어가기 때문에 소금 간을 하고 후추를 조금 갈아 넣고 버터를 하나 더 투하하겠습니다. 버터 향에 요 마늘 향에 지금 난리가 났고요. 근데 저 아까 전에 레몬 2개 준비했잖아요. 근데 면을 솔직히 너무 적게 지금 오버를 해가지고 너무 적게 해서 레몬 진짜 하나만 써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진짜 누룽지 때문에 배가 그렇게 고프지 않긴 해도 이거는 <laughs> 너무 적게 했다. <laughs> 너무 적은데? 양이 너무 적어서 보기 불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냥 요렇게
You should've listened when I told you. Let's go. Hey, I met her off Tinder and she got a sister and both of them bad.
반 조각을 한 바퀴만 더 할게요. 이렇게.
I fucking them both and they both know about it and none of them mad.
이게 마제 먹을 때 그 식초 하는 것처럼 저는 요 새콤한 거 너무 좋더라고요.
Like, what can I say? I'm really that nigga, I been in my bag. Cause I swear to God ain't a bitch on this planet that I couldn't have.
느끼한 것도 좋아하고 새콤한 것도 좋아하는데 조합이 너무 제 스타일이었어요.
I swear to God ain't a bitch on this planet that I couldn't have. I swear to God ain't a bitch on this planet that I couldn't have.
더 이상 안 나오는 거는 이 썸네일용으로 지금 좀 썰어가지고 얹어보겠습니다.
I'm fucking them both and they both know about it and none of them mad. Yeah. I swear to God ain't a bitch on this planet that I couldn't have.
치즈 가니까는 그럴듯하죠? 집에 지금 냉동실에 왕새우도 있고 루꼴라도 있는데 그런 거 안 얹고 계속 말하지만 느끼 느끼 느끼한 파스타예요. 파슬리 향이 되게 어울린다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안 뿌려 먹어도 괜찮긴 하겠더라고요. 그냥 오늘 그림 때문에 요 정도? 그리고 갈갈이 한 번 더. 썸네일용으로 무심하게 툭. 헉! 어머, 이상한 것 같아. 엄청 새콤하고, 그러니까 이 새콤한 거를 좀 받아들이셔야 느끼실? 솔직히 다른 분들 해드시는 것보다 아마 제가 레몬도 많이 했고 레몬 향 되게 세거든요. 근데 난 좋아.
And they both know about it and none of them mad. Like, what can I say? I'm really that nigga, I been in my bag. Cause I swear to God ain't a bitch on this planet that I couldn't have. I swear to God ain't a bitch on this planet that I couldn't have. I swear to God ain't a bitch on this planet that I couldn't have. I fucking them both and they both know about it and none of them mad, yeah. I swear to God ain't a bitch on this planet that I couldn't have. Like, whoa. Hey, she gon' get on top and ride it slow. Yeah, yeah, hey, come take control. Hey, I'm not really used to letting go. Come on, let's go, let's get it. She got ass and titties. I got a whole lot of money. She do a whole lot of giving. Her sis do a whole lot of sinning and always done it for me when the windows ain't tinted. Yeah, so I say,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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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Okay.
저기다 저운동 너무 있는 저운동 저기 간판 조그맣게.
어디? 안녕하세요.
어, 뭐야? 어, 나도 회사 바로잖아.
니는,
입니다.
까리까리.
어,
언제 먹고, 언제 뭐 먹고 안 먹었어?
멋있다. 짜자잔 짠.
짠!
이거 근데 뭐 들어갔어? 또 안 보여.
안 보게 되잖아.
<laughs>
그래서 이제 나는 나중에
그거 할라나, 맞지?
난 정리를 하잖아. <clears throat> 니 그래서 몇 명인데? 야, 이거 명태회거든?
아, 아니구나. 응. 야, 나 먹어볼래. 아,
맛있어?
응.
와, 어떡해.
응. 이렇게까지 해?
미쳤다.
아, 그니까 아무리 미쳤다. 응, 하나도 안 좋아하잖아. 이거랑 이거 맞아. 이거랑 이거 맛있다. 응. 응. 야, 이게 이쁘다. 네 얼굴보다. 야, 너무 맛있다. 아니, 우리 마지막.
추가.
벌써요?
<laughs>
모르겠니? <laughs>
이거 그 맛이야. 응, 맛있어. 너무 맛있다.
와, 갈치 속젓 파스타입니다.
요거 미나리 버터를 함께 녹여서 드세요.
네.
<laughs> 킹 받는 목소리.
미나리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오, 감사합니다.
너무.
네.
네.
네. 딜버터인가 본데?
이것도 버터인데.
나 이거 어떻게 냄새?
음.
갈치 냄새 이거 미쳤는데?
응, 응, 응. 비슷할 것 같아.
야, 내가 와, 나 이거 베스트야.
응, 응.
이거 나 옛날에 먹던 오파게티 맛나.
새우입니다.
오파게티라고 옛날에 잠깐 나왔던 볶음면이 있거든?
짜파게티. 응, 응,
오징어랑 짜파게티와 짬뽕의 중간인 그런 라면이 있었다?
응, 응. 갈치 소스를 했을래 놓고. 아, 이거 샐러리네?
샐러리 볶음면.
졸라 맛있다. 미쳤지? 이거는 어디서 잘 못 먹으니까 진짜.
존맛.
맛있답니다.
어,
아니 근데 네, 빠르네.
피클 더 드릴게요. 피클 순삭하셨네요.
막 도장 깨기가.
와, 진짜 어떡해.
응. 비, 비.
빔. 빔.
어,
세경아, 여기 터졌다. 너무 좋아.
내가 와서 이번 연도
음. 맛있지? 이것도 네가 좋아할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야, 이제 배 채웠으니까.
음. 이제 즐기자.
딱 그냥 넣고, 응, 응.
패턴이 생겼어.
아, 그렇겠네. 응, 응, 응.
조금 늦게, 그러니까 여기가 장사가 잘 돼.
여기 거리.
이 막창집이.
아, <laughs> 그 이상 안 되면 먹질 못하는데.
이 막,
<laughs> 안 보이거든?
괜찮아.
한 손은 못 빼나 보네.
이것만 먼저 먹어봐.
응.
너무 니 트러플 먹은 것 같아.
황홀하다. <laughs> 진짜.
어.
맞다 지금.
왜?
쟤네 이렇게 많이 먹어?
야, 싹쓸이 했는데?
야, 말 왜 그렇게 안 돼? 더 못 시키게.
야.
<laughs> 별로 배 안 부른데. <laughs> 중요한 건 마라맛.
쟤네 진짜 잘 먹는다.
야, 지금 대만이야. 와.
어, 이거 아까 고수추.
실력이지.
응. 매울까 봐 못 먹겠다. 먹어. 건드려 봐봐.
와. 바삭바삭하네.
어, 먹어봐.
맛있다.
내가 어디서 봤어. 안 맵.
안 매워.
응, 맵지?
<laughs> 맛있어.
응.
마라 있어. 얼얼해.
맛있어. 고수랑 먹으면 고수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응.
고수 너무 잘 어울려.
응, 그치. 고추 안 맵다고 네가 샀지?
그지? 응.
그래.
맛있지? 이거 고추 안 맵다. 나 하나 먹어보자.
응.
몰라, 몰래.
응.
큰 거 먹어라. 응.
야, 메뉴 개발이 쩐다, 진짜.
나 인센 많이 줘야겠네.
바삭함은 어때?
이건 지금 촉촉하게 만든 거잖아.
응.
근데 나는 바삭한 게 좋아.
아, 그래?
응.
응.
네.
응. 근데?
바삭한지 뭐 무른지 본다고 뭐 손님 거를 막 먹네.
왜냐면
<laughs>
호캉스를 할 거면 규격 캐리 호텔 잘 놀았잖아.
이게 됐어. 호캉스 했잖아. <laughs> 거기 호캉스 했잖아.
어, 그 정도면 호캉스 아니야?
누나도 온다고 해가지고.
했다 우리가.
그러니까 어제 들었거든.
맞아.
음.
빨리 마치 와야지 이렇게 하면서.
음. 어.
아 맞나, 알았다. 미안하다.
또 너무 미안하다 하면 또 사람 미안하게. <laughs>
너 아사히 쌤만 하네.
있어?
진짜 뭔데 민기가.
아령아.
안녕하십니까.
아이씨. 방금
오늘 막 일하고 왔습니다.
어디 한번.
오늘 막.
야.
아 맞다, 누나 술 안 먹는다며.
응.
옛날에는 많이 먹었는데.
짠.
말.
어렵게 먹었다, 옛날에.
어. 어. 보통 일이 아니다. 대단. 다들 내일도 쉬니까 기분 좋아서. <laughs> 그 앞에서 사고, 하카타역에서 사고서 다시 잠깐 집에 들러서 짐을 풀고.
장아찌를 담아놨었거든. 해풍?
해풍이 뭐예요?
그래, 젊으니까 그러지, 이거는.
우리말
고추가 있는데 쪽파 양쪽 소스에 넣으시고.
이거는
좋았어. <laughs> 냈다 말 많아 지금.
나도. 이게 무를 시원한가 봐.
나중에 뒤에 완탕면 해준대. 응.
몇 점 안 나왔네.
아, 그래서 스키야키도 있구나.
그렇게
이거 어울린다.
어휴, 이러면 몇 판도 먹겠네요.
네.
빨리빨리, 그쵸? 응.
그게 좋은 것 같아.
하고 하면 뭔지 알지? 늦게 갖다 주고, 어.
주인의 마음이 아니야.
<laughs> 어. 아, 국물 진짜 걸쭉해.
일단 꺼야 되지. 응. 아, 육수는 새로 해갖고.
음. 나 안 눌렀어.
안 누른데. 이거.
아, 여러 조각이 또 배에 자리가 없는데. <laughs>
갑자기 뭐 추워진가 봐. 뭐 신기하다. <laughs> 어머머.
잠시만 아이스크림 있으니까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대로 왔어요.
그래, 나 이거.
그저 신난다. 언니 잠깐만요.
우리 짠짠짠.
자, 둘, 셋.
왜 그래? 자기만 그러고 있으면서?
짠!
짠.
<laughs> 진짜 너무
저도 뜨거운 거 못 먹어서.
그래갖고.
급하잖아. <laughs>
이쪽으로 찍어.
짠! 언니들의 협조.
10월 달부터 여기서 촛불 해갖고
네. 응. 나 나왔었잖아.
더 난리야.
맞아, 맞아. 아, 너무 안 좋아. 1년이나 이거를 내가 이렇게 성실하게 해오다 보니 간단하게 뭐 먹을까? 그 누들에 오리엔탈이 들어갈 거고.
내가 아마 누들이어가지고.
그 면은 잘 비벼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먹어?
뭐야?
뭐야?
응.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피아노 한 번도 없었네. 속으로 그러겠다. 눈 감고 쉬라더니.
Okay, yeah. Hey, yeah, yeah, hey. I met her off Tinder and she got a sister and both of them bad. I fuck them both and they both know about it and none of them mad. Like, what can I say? I'm really that nigga. I been in my bag.